숙모의 유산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간단한 경매 게임이에요. 근데 테마가 참 재밌어가지고, 이게 테마는 숙모님의 유산을 우리는 친척들이 돼가지고, 이 친척들이고요. 숙모님한테 이렇게 선물 공세를 해가지고 숙모님이 주신 유산을 받으려고 하는 거죠. 유산들.
음.
그래서 보면 이제 잘 보면요, 눈이 돈밖에 없어요. 지금 친척들이
음.
돈 욕심에 지금. 그래서 이 게임은 어, 두 가지 방식으로 게임 끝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숙모님이 남자친구를 막 바꿔치우다가 결혼에 꼬링하셨다. 그런 경우가 있고요. 혹은 남자친구랑 너무 중간에 오래 사귀시는 바람에 결혼 안 하셨다. 처음에 게임을 할 때 이렇게 결혼한 사진을 맨 아래 놓고 위에 남자친구를 이렇게 싹 쌓아놔요. 그래서 어떤 조건이 되면은 남친이 바뀌어요. 바뀌다가 맨 마지막이 보이는 순간 게임이 끝나요. 결혼으로.
음.
그렇지 않을 경우는 중간에 유산이 다 분배, 분배되면 게임이 끝나요.
음.
이 두 경우가 게임이 점수 계산이 다른데, 일단 숙모님이 결혼을 하시는 경우, 이 경우는 숙모님이 남자친구분과 결혼하시는 바람에 기뻐가지고 유산에 아무 신경을 안 써요. 그래서 우리가 모은 유산의 요 숫자 점수의 점수, 이 점수의 합으로 승패를 갈라요.
음.
플러스 보너스 점수가 있긴 한데, 보너스 점수가 있는데, 보너스 점수가 있는데, 보너스 점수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같은 색깔을 네 장 이상 모으기 시작할 때부터 보너스가 네 장부터 보너스 네 장 모으면은 보너스 일 점, 다섯 장이면 보너스 삼 점, 여섯 장이면 보너스 오 점, 이렇게 홀수로 계속 올라가요. 같은 색깔로는, 같은 색깔 유산들은 이렇게 세트가 영, 일, 이, 삼, 오까지 두 장씩 있고요. 십과 이십이 있어요. 이렇게 컬러가 총 여섯 개 있어요. 그래서 이 선물 공세를 해가지고 숙모님으로부터 유산을 많이 받아가지고 점수를 높인 사람이 이기는 거죠. 보너스까지 플러스 해가지고. 그런데 만약 숙모님이 결혼을 못하셨다. 남친만 한 명 있고. 그러면은 숙모님이 만약 가보, 요 가보를 오십일 이상 모은 사람이라면 이 사람 욕심 많다고 생각해서 다 뺏어버려요.
음.
오십일 넘어가는 가보, 가보는 전부 빵이에요. 그냥 점수 빵.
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도 가보에서 삼십 점만큼을 회수해요. 숙모님이.
음.
이건 우리가 필요한 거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다가 보너스 점수를 플러스해요.
음.
가보 점수는 뺏어가지만 보너스 점수는 뺏어가지 않으세요.
네.
네. 그게 게임 종료 시 점수 계산 방법이고요. 게임 방법은 굉장히 단순해요. 각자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이게 맥시멈 다섯 명까지 가능한 게임이니까 각자 세 장씩 가보를 갖고 시작해요.
세 장씩. 그래서 세 장씩 있고, 어, 돌아가면서 각자 돌아가면서 숙모님 역할을 맡을 거예요. 저에게 선마커로 숙모님 역할을, 자기가 숙모님이 돼요. 숙모님이 되면 유산을 덱에서, 덱에서 세 개를 펼쳐요. 펼쳐요. 이때 이 세 개가 만약 같은 색깔 세 개였거나 같은 숫자 세 개였으면은 숙모님은 남친을 갈아치워요.
음,
그리고 지금 아니니까 안 갈아치우고요. 이제 숙모가 된 사람은 경매엔 참여할 수 없지만 세 장 중에 한 장은 자기 가보랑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음,
만약 이 과정에서 또 세트가 만들어지면 또 남친이 갈아치워져요.
음,
단 만약에 제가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바꿔, 원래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요. 이렇게 깔렸어요. 처음에 깔린 게. 그러면 남친이 갈아치우겠죠.
네,
근데 제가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꿨다.
음, 네,
이러면 안 바뀌어요. 같은 종류로 세트가 다시 바뀌는 경우는 안 바뀌고, 뭔가 제가 여기서 뭔가 운 좋게 또 숫자로 세트가 만들어지면 또 바뀌는 거예요.
음, 음, 네,
보통 잘 안 바뀌어요, 그렇게는. 그렇게 돼서 숙모님은 경매에 참여하지 않고 그 왼쪽부터 경매를 시작하는 거예요. 경매는 돈이지만 이 게임은 돈 대신에 이 선물 카드를 써요.
네,
선물 카드는 이제 일부터 사까지 숫자가 있는데요. 일은 이제 마음의 편지, 이는 술, 와인, 삼은 초콜릿, 숙모님 좋아하시는, 사는 이제 선물 상자. 이 네 장의 카드를 네 세트씩 갖고 시작해요.
음,
즉, 이게 하나에 십 점이니까 총 사십 점을 돈으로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사십 원.
네,
이거를 돌아가면서 선물 공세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제일 높은 사람이 원래 계속 라운드 돌아요. 더 높게, 더 높게 하다가 모두 패스하고 한 명 제일 높았을 때 그 선물은 전부 다 게임에서 빠지고 선물을 이제 많이 낸 사람이 이 가보 다 가져가요.
네, 음,
이렇게 계속 게임을 반복해요.
네,
그러다가 아까 말한 것처럼 숙모님이 결혼을 하게 되던가 혹은 가보가 떨어지면 게임이 끝나요.
음, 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 카드 중에서 영이 있어요. 영. 영은 점수는 안 되지만 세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 보너스 점수에 이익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기능은 어, 만약에 깔린 가보 세 개가 세 개가 깔렸는데 이 사람이 난 먹기 싫다. 패스했어요.
음,
다 패스, 패스, 패스 모두 패스하면 숙모님 왼쪽에 있는 사람은 이걸 억지로 먹어야 돼요.
음,
본인이. 하지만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영 카드를 한 지불하는 거예요.
네.
영 카드를 내가 게임에서 지불하면서 게임에서 빠지고요. 그럼 이건 다음 사람이 먹어야 돼요.
음,
이 사람도 영이 있다. 그럼 또 낼 수 있어요. 그럼 또 옆 사람, 옆 사람, 누가 먹을 때까지 반복해요.
네. 음,
그렇게 해서 누가 먹고 또 게임이 진행되고.
네.
그래서 영 카드를 숙모님이 결혼 안 할 것 같으면 영 카드를 빨리 모아서, 왜냐면 이 게임의 중간에 이게 이십 짜리이기 때문에 십 짜리, 이십 짜리가 진짜 부담스럽거든요.
음, 네. 음,
이걸 안 먹기 위해서 영이 필요해요.
음,
이게 숙모의 유산이랑 게임 룰 전부입니다.
네.
끝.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